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순간은 언제인가요? 사람 사이에서 오해를 사고 그 오해가 관계를 뒤틀어 놓고 결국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의 미움 속에 서 있게 될 때, 그 순간 여러분은 얼마나 억울했습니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왜 저 사람은 나를 그렇게 오해하지? 이 질문을 밤새 곱씹으며 혼자 마음 앓이해 본 경험 아마 누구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오늘 이 방송은 그런 억울한 경험을 한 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절대 탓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은 원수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 세 가지를 무심코 탓하는 순간 좋은 인연도 돌아서게 됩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 세 가지만은 절대 탓하지 마세요. 원수도 내 편이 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부산에 사는 예순한 살의 여성 유경자 씨의 사연입니다. 경자 씨는 평생 정육점을 운영하며 이웃들과도 정도 많고 정직한 사람으로 불렸습니다. 그런데 한날 시장 한켠의 반찬가게 주인과 사소한 일로 말이 오가다 감정이 상하게 되었고 그 일이 일파만파 퍼져 경자 씨가 고의로 고객을 빼앗으려 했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억울했던 경자 씨는 주변 상인들에게 반찬가게 주인의 성격이 원래 그랬다. 예전에도 여러 사람과 문제를 일으켰다. 이런 이야기를 몇 마디 흘렸습니다. 그 말이 다시 돌아 문제의 중심에 있던 반찬가게 주인에게 전해졌고 오해는 더 깊어졌습니다. 결국 시장 상인회 회의까지 소집되었고 두 사람은 공개적인 언쟁 끝에 거의 일 년 가까이 서로 외면하며 지냈습니다. 경자 씨는 말합니다. 그때 내가 그 사람 성격을 탓하지 않고 그저 내 마음을 말했더라면 그 일은 그날로 끝났을 거예요. 그녀는 뒤늦게야 자신이 탓한 것이 상대의 성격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누구나 기분 나쁜 상황은 생깁니다. 하지만 그 순간 우리가 성격, 가족, 과거 이 세 가지를 탓하게 되면 그 사람과의 관계는 되돌리기 어렵게 됩니다. 첫 번째, 절대 탓해서는 안 되는 것, 상대의 성격입니다. 성격은 그 사람 전체를 부정하는 말로 들립니다. 저 사람 원래 까칠해. 그 사람은 자기밖에 몰라. 이런 말은 그 사람의 감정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평가하는 말입니다.
상대는 변명조차 못합니다. 성격은 바꿀 수 없는 것이란 고정된 전제를 심기 때문입니다. 경자 씨는 결국 반찬가게 주인에게 먼저 찾아가 말했습니다. 제가 그때 사람들이랑 이야기하면서 괜한 말을 흘렸습니다. 크게 돌아가서 상처를 드렸다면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그건 제 부족함이었습니다. 그녀는 성격이 아니라 자신의 말에 책임을 졌습니다. 그 사과 이후 두 사람은 조용히 다시 눈인사를 주고받기 시작했고 시간이 지나 서로의 가게에 반찬과 고기를 바꿔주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한번 틀어진 관계가 다시 이어지는 데에는 사람을 탓하지 않는 태도가 가장 먼저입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절대 탓하지 말아야 할 것, 상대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절대 탓해서는 안 되는 것은 상대의 가족입니다. 이야기의 중심은 서울 동작구에 사는 마흔여덟 살의 남성 정영식 씨의 이야기입니다. 영식 씨는 오랜 친구와 함께 작은 식당을 공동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어려운 시절을 함께 견디며 형제 같은 사이로 지내왔던 두 사람은 매출이 점점 늘면서 더 단단한 관계가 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돈이 오가기 시작하자 작은 오해가 자주 생겼고 그중 하나가 영식 씨 친구의 아내가 식당 운영에 지나치게 관여한다는 문제였습니다. 메뉴를 바꾸자고 하거나 직원을 바꾸자고 하거나 급여 문제에까지 의견을 내자 영식 씨는 속이 답답해졌습니다. 어느 날 술자리에서 그 이야기가 나왔고 영식 씨는 말했습니다. 내 아내 진짜 식당 망치려고 작정한 것 같다. 너무 간섭 많아. 너도 좀 단호하게 말해야 하는 거 아니냐? 순간 분위기는 싸늘해졌고 그 친구는 술잔을 내려놓으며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후로 두 사람은 같은 공간에서 일하면서도 말을 거의 하지 않았고 결국 여섯 개월 뒤 함께 운영하던 식당은 나누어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영식 씨는 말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내가 친구의 아내가 아닌 그 상황에 대해서만 말했더라면 아직도 함께 같은 식당을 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가족을 탓하는 말은 그 사람의 뿌리를 흔드는 말입니다. 특히 부모, 배우자, 자녀에 대한 말은 어떤 충고보다 더 깊은 상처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건 내 선택이 아니라 내 삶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도 가족은 업장이 아니라 인연이다 라고 말합니다. 쉽지 않은 가족이 있더라도 그 인연은 각자에게 필요한 배움의 과정이며 그 인연을 남이 함부로 말하는 순간 상처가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감정이 격해졌을 때 이런 말 해본 적 있으신가요? 부모가 그 모양이라 그렇지. 내 아내가 일에 자꾸 끼니까 이렇잖아. 자식 교육을 그렇게 시켜서 문제야. 이런 말은 그 사람의 현재를 부정하는 것이고 나아가 그 사람을 더는 나와 같은 편으로 인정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전해집니다. 서울 송파구에 사는 쉰네 살의 여성 박수정 씨는 동네 이웃과 오랫동안 정을 나누며 지냈습니다. 어느 날 그 이웃의 딸이 학교 문제로 구설에 오르자 수정 씨는 무심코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집은 엄마가 너무 착해서 애들이 제어가 안 되는 것 같아. 그 말이 돌아돌아 이웃에게 전해졌고 이후 그 이웃은 이사까지 고민하며 거리를 두게 되었습니다. 수정 씨는 나중에야 그 말을 후회하며 진심 어린 편지를 전했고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겨우 다시 서로의 안부를 묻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가족은 누구에게나 조심스럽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가족을 탓하는 순간 우리는 단지 상대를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까지 부정하는 위험한 경계에 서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세 번째, 절대 탓하지 말아야 할 것, 상대의 과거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절대 탓해서는 안 되는 것은 상대의 과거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지나온 시간 속에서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이지 그 사람이 예전에 어떤 사람이었는가가 아닙니다. 대구에 사는 쉰세 살의 남성 임성규 씨는 청년 시절 사업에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일로 인해 오랫동안 빚에 시달렸고 가족에게도 큰 짐이 되었지만 지금은 새롭게 시작한 중고차 매매업이 안정되어가며 조금씩 신뢰를 회복해 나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가까워지던 지인의 한마디가 그의 마음을 깊이 찢어놓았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술이 조금 오른 그 지인은 말을 꺼냈습니다. 성규 씨는 예전에 사업 망해서 힘들었다고 하더니 그래도 이렇게 버티는 거 보면 대단하긴 해요. 물론 한번 실패한 사람은 언제 다시 무너질지 모르지만요. 웃으면서 하는 말이었지만 그 말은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 그 이후 성규 씨는 그 지인과 거리를 두기 시작했고 다시금 자신의 과거를 부끄럽게 여기게 되었으며 오랜 시간 잊어가던 상처들이 다시 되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성규 씨는 말합니다. 그 말이 내 삶의 모든 것을 실패로 낙인 찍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하나도 보지 않은 채 과거 하나로 내 현재까지 정리하는 것 같았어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하지만 과거를 반복해서 들춰내는 사람은 변화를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변화를 믿지 않는 사람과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상대를 탓하는 것을 넘어서 상대를 멈춰 세우는 말입니다. 불교에서는 전생의 업도 지금의 지혜로 극복할 수 있다 고 가르칩니다. 그 말은 과거는 과거일 뿐이며 지금의 삶으로 충분히 바뀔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심코 상대의 과거를 이야기하며 예전에도 그랬잖아. 너 그때 실수한 거 다들 알아. 사람이 안 변하더라. 이런 말을 꺼내면 상대는 지금의 나를 보지 않고 예전의 나만 본다는 막막함에 빠지게 됩니다. 광주에 사는 마흔아홉 살의 여성 정은희 씨는 젊은 시절 결혼 생활에서 큰 아픔을 겪고 이혼 후 홀로 아이를 키우며 오랜 시간 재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지금 지역 아동센터에서 열정적으로 아이들을 돌보며 다시 존경받는 사람이 되었지만 그녀를 가장 아프게 한 말은 과거를 들먹이며 그래도 한번 실패한 결혼은 영원히 티가 나지 라고 말했던 지인의 말이었다고 합니다. 은희 씨는 말합니다. 나는 그 말을 들은 후 다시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단 한마디로 사람의 삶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과거는 누구에게나 아픔입니다. 하지만 그 아픔을 건드리는 사람과 그 아픔을 감싸주는 사람은 기억 속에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이제 세 가지, 성격, 가족, 과거, 이 세 가지를 탓하지 않으면 심지어 원수 같은 사람도 시간이 흐르면 여러분 곁에서 마음을 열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 세 가지를 탓하지 않고도 상대를 변화시키는 지혜로운 말과 태도에 대해 조금 더 깊이 다뤄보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떤 방식으로든 상대를 변화시키고 싶어 합니다. 내가 불편한 말이나 행동을 받았을 때 정면으로 탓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바뀌지 않을 것 같고 무언가를 지적해야만 관계의 균형이 맞춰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격, 가족, 과거를 탓하는 순간 그 사람은 방어하게 되고 자신을 지켜야 하기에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그와 반대로 상대의 방어를 풀어주고 내가 그의 편이라는 인식이 들게 하면 그 사람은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불교의 가르침 중 하나인 상즉하의 태도입니다. 겉으로는 상대를 낮추지 않고 내 위치도 과하게 올리지 않으며 서로의 차이를 판단하지 않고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자세. 이 자세가 갖춰졌을 때 말없이도 상대는 스스로 변합니다. 서울 중랑구에 사는 쉰두 살의 여성 김선미 씨는 오랜 친구와의 관계에서 이 방법을 실천했습니다. 그 친구는 자주 선미 씨의 말허리를 끊고 무시하듯 말을 이어가거나 자신의 의견만을 고집하는 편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 친구는 원래 그런 성격이야. 이제 와서 바뀌겠어? 라고 말했지만 선미 씨는 그 친구에게 화를 내거나 그 성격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선미 씨는 그 친구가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 집중해서 들어주었고 대화 도중 끼어들지 않고 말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친구가 또 말을 끊으며 혼자 이야기하려는 기색을 보이자 선미 씨는 조용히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이야기가 중요하다는 건 알아. 그런데 내 말도 중요하게 여겨졌으면 좋겠어. 비난도 질책도 없었지만 그 말에 친구는 순간 멈칫했고 그날 이후 그녀는 다시 말허리를 끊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사람을 탓하지 않고도 변화를 이끄는 힘입니다. 사람의 성격은 밖에서 밀어붙인다고 바뀌지 않습니다. 가족은 누가 뭐라 해서 부끄럽게 여겨지지 않습니다. 과거는 누가 떠올린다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마음 안에서 나는 공격받지 않는다는 확신이 생기면 그 마음은 스스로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경상북도 구미에 사는 예순네 세 남성 박철호 씨는 이웃과 십 년 가까이 원수처럼 지냈습니다. 작은 땅 문제로 시작된 갈등은 법적 분쟁으로까지 이어졌고 서로 얼굴만 봐도 인사 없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박철호 씨는 마당에 물을 주다 이웃이 들고 있던 짐을 우연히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잠시 눈이 마주친 두 사람. 철호 씨는 그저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잘 지내시지요? 그 말 한마디에 이웃은 표정을 풀고 작게 웃으며 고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 서서히 오랜 원한은 누그러졌고 지금은 같은 텃밭을 가꾸며 차를 나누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철호 씨는 말합니다. 우리가 서로 탓만 하지 않았더라면 그 십 년을 훨씬 따뜻하게 보낼 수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탓할수록 다칩니다. 하지만 공감하고 기다리고 말없이 곁에 서 있으면 스스로 열립니다. 다음으로는 이러한 삶의 태도를 철학자와 불교의 지혜를 통해 조금 더 깊이 이해해 보겠습니다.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갈등은 언제나 말 한마디에서 시작되고 또 말 한마디에서 풀립니다. 말이라는 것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나의 생각, 나의 판단, 그리고 나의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격, 가족, 과거 같은 민감한 주제를 탓하게 되면 그 말은 칼처럼 상대의 중심을 찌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이런 탓을 멈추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내가 맞고 있다는 확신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확신이 곧 정당하다는 착각 때문입니다. 그러나 공자의 말처럼 옳은 말을 해서 관계를 망치는 것이 틀린 말을 해서 관계를 지키는 것보다 항상 낫다고는 할 수 없다. 진실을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진실을 어떻게 전하느냐입니다. 불교에서는 정어라는 말을 강조합니다. 바른 말은 상대를 해치지 않고 나의 중심도 흔들지 않는 말입니다. 정어는 이중의 덕을 갖춰야 합니다. 첫째, 그 말이 진실에 기반하고 있어야 하고, 둘째, 그 말이 자비심에서 나와야 합니다. 즉, 정어는 상대를 탓하기 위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기 위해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정어의 정신을 실천한 고승 중 한 명이 원효대사입니다. 원효대사는 상대를 탓하기보다는 늘 자신을 돌아보며 그 사람의 말과 행동 뒤에 어떤 아픔이 있는지를 먼저 살폈습니다. 그에게 한 사람이 찾아와 자신의 형이 자기를 구박하고 무시한다고 하소연한 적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형의 성격을 탓했고 그의 말투를 탓했고 심지어 자신의 집안 환경을 탓했습니다. 그러자 원효대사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대는 형에게 먼저 따뜻한 말 한마디 해본 적이 있는가? 그 사람은 말했습니다. 없습니다. 왜냐하면 형은 절대 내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거든요. 원효대사는 다시 말했습니다.
그대가 한 번도 형의 마음에 물 한 잔 붓지 않았으니 형은 지금도 타는 목마름 속에 성난 불을 내뿜는 것이지. 그 말을 들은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형을 이해하려 노력했고 몇 달 후 형과의 관계는 조용히 회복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누군가를 이해하려는 마음 없이 단정짓고 판단할 때 그 말은 상대를 고립시키는 칼이 됩니다. 하지만 내가 먼저 말에 물을 건네고 관계를 향한 다리를 놓을 때 그 사람은 서서히 마음을 엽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주변에도 말 한마디 잘못해서 멀어진 사람이 있지 않나요? 그 사람에게 돌아가 말할 기회가 생긴다면 이번에는 무엇을 탓하기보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당신이 왜 그렇게 말했는지 이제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그때 더 기다렸어야 했어요. 그 한마디는 그동안 쌓였던 오해의 벽을 조금씩 허물기 시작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정리하고 여러분이 이 지혜를 일상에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에 대해 마지막으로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절대 탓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성격을 탓하지 마세요. 성격은 그 사람의 가장 깊은 뿌리와 같습니다. 그것을 쉽게 입에 올리면 존재 전체를 부정당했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 순간 그 사람은 나를 이해할 준비를 단단히 닫아버리게 됩니다. 둘째는 가족을 탓하지 마세요. 가족은 그 사람의 삶에서 기억, 책임, 그리고 상처까지 모두 얽혀있는 영역입니다. 그 영역을 건드리면 그 사람은 나를 더는 편으로 보지 않습니다. 내 말이 옳든 그르든 상관없이 마음의 문이 닫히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는 과거를 탓하지 마세요. 과거는 바꿀 수 없는 시간이지만 그 사람이 지금 얼마나 다른 길을 걷고 있는지는 우리가 알아채야 할 현재입니다. 과거를 말하는 순간 그 사람은 내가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며 더 이상 마음을 나누지 않으려 합니다. 이 세 가지는 결코 사소한 말의 실수가 아니라 관계 전체를 가르는 결정적인 분기점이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세 가지를 탓하지 않고 말 한마디를 조심하고 한 걸음 더 배려하며 말보다는 기다림으로 상대를 바라본다면 놀랍게도 심지어 원수처럼 멀어졌던 사람도 다시 내 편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는 논리가 아니라 온기로 이루어집니다.
말을 통해 이성을 설득할 수는 있어도 마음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심인심전이라 하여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지는 이해만이 진짜 관계의 시작이라 말합니다. 말이 칼이 될 수도 있고 꽃이 될 수도 있는 시대에 우리가 택해야 할 길은 분명합니다. 꽃이 지는 자리에 다시 씨앗이 남듯 우리가 품은 따뜻한 말 한마디는 다시 피어날 인연의 씨앗이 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에게도 가까웠던 사람과 서먹해진 인연이 있다면 오늘 그 세 가지를 탓하지 말고 한번 다르게 말해보세요. 성격을 이해하려 애쓰고 가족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과거는 묻지 말고 지금을 바라보는 것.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말의 실수로 인연을 잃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이 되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해주는 소중한 인연의 연결입니다. 다음 방송에서도 여러분의 마음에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말보다 마음을 먼저 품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